묘법연화경 육 권 제이십이 촉루품 일 장 유통할 것을 부촉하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상에서 일어나 큰 신통의 힘을 나타내시어 오른손으로 한량없는 보살 마하살의 이마를 어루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지겁 동안에 얻기 어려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이제 너희들에게 부촉하나니 너희들은 반드시 일심으로 이 법을 오래오래 유포하고 널리 펴서 이로움이 많게 할지니라. 이와 같이 여러 보살 마하살의 이마를 세 번이나 어루만지시며 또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지겁 동안에 이 얻기 어려운 위없이 높고 바른 깨달음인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이제 너희들에게 부촉하나니 너희들은 반드시 받아가지고 읽고 외워서 이 법을 널리 선포하여 모든 중생들에게 잘 듣게 할 것이며 알게 할지니라. 왜냐하면 여래께서는 큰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 모든 것을 아끼거나 인색함이 없고 또한 두려울 것도 없으며 여러 중생에게 부처님의 지혜와 여래의 지혜와 자연의 지혜를 주심으로 여래는 모든 중생의 큰 시주이니라. 너희들은 반드시 여래의 법을 따라 배우게 돼 아끼거나 인색한 마음을 내지 말라. 모든 세상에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여래의 지혜를 잘 믿으면 반드시 그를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여 주어 듣고 알게 할지니니 그 사람으로 하여금 부처님의 지혜를 얻게 하기 위함이니라. 만일 중생이 이 법화경을 믿지 아니하면 반드시 여래의 다른 깊은 가르침 가운데서 보여주고 가르쳐서 이롭게 하고 기쁘게 하여라. 너희들이 만일 이와 같이 행하면 이것이 곧 여래 여러 부처님의 은혜에 보답함이 되느니라.
이때 여러 보살 마하살들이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심을 듣고 모두 큰 기쁨이 몸에 가득하여 더욱 공경하는 마음으로 허리를 굽히고 머리를 숙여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다 같이 음성으로 함께 이런 말을 하였다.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갖추어 받들고 시행하겠사오니 바라옵건대 세존이시여 염려하지 마옵소서. 여러 보살 마하살이 이와 같이 세 번이나 함께 소리를 내어 말하였다. 세존께서 분부하신 바와 같이 반드시 다 갖추어 받들고 시행하겠사오니 세존께서는 바라옵건대 염려하지 마옵소서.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시방에서 오신 여러 분신 부처님을 본 국토에 돌아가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시었다. 여러 부처님께서는 각각 본래 계시던 국토로 편안히 돌아가시옵고 다보 부처님의 탑도 예전과 같이 돌아가시옵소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시방에 오시어 보배나무 아래 사자자에 앉아 계시던 한량없는 분신 부처님과 다보 부처님과 아울러 상행 등 한량없는 아승지의 보살 대중과 사리불 등의 성문 사부대중과 모든 세간의 하늘, 사람, 아수라 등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말씀을 듣고 다 크게 기뻐하였다.